Are you? Darling, oh, darling, oh, where are you? Darling, oh, darling, oh, where
너무 맛있다.
are you?
맥도날드. 사람이 진짜 없다, 이거. 이게? Strawberry 뭐지? 다이푸쿠 모찌? 다이푸쿠 파이. 안에 모찌가 있어요. 여기가 신사이바시. 쇼핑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쇼핑해야 되는데. 줄 서 있어요. 아, 어, 예쁘다. 예뻐. 어, 초록초록 예쁘다. <laughs> 냄새에 이끌려온 카레집이에요. 일본인들이 다 줄을 서고 있어요.
変わります。すいません、一名様お待たせしました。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잔이 너무 작다. 너무 많이 안 하려고. 감사합니다.
はい、とんかつありの方です。お待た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置きますね。卵は。
卵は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置きます。
미친 비주얼이에요. 아, 너무 맛있겠다. 음, 맛있다. 돈가스 좀만 줘.
お待たせしました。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고기가 엄청 녹는다, 그냥. 음, 맛있다. 고기가 진짜 맛있다.
はい。
음, 음, 음.
お弁当の外のこのカツが一枚オーケーですね。はーい。
아니다.
너무 맛있다.
ここの甲冑とこれ一切れ。いや、私これにしようかな。やっぱ一切れとかいうのに弱い。一切れ。
でしたら、あのレジでお
あ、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せんにじゅうろくえんでございます。にじゅうよえんのお返しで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딸기타르트를 샀어요. 저는 방 들고 가서 먹으려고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호텔이 이렇게 다 여기랑 그랜드 포인트 오사카랑 연결돼 있어가지고 너무 편해요.
ナンさんお願いしていい？あの一番右のミックスひっくり返してろくななのお客さんに、でそれネギのせでマヨ辛が効いてないっす。
私大丈夫。あ、マスタード オーケー。
먹어보자. 갑자기 난 힘이 생겨.
내가 사줘볼까?
そばお願いします。そばお願いします。
それバリ入れといてね。はい、全部。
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ぞ。いいよ。カツ缶いち号やって。
表ミックス焼きそばお願いします。
はいよ。
カウンターろくななでイカのお好みとミックスがいち。
ミックス焼きそばです。
개파치다. 너무 맛있겠다. 공장 같아, 공장. 사람이 엄청 많아요. 잘 났어.
はい。はい。こちらはちえんでございます。皆さん、これじゃにじかん効果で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どうぞ。
음, 너무 맛있어. 미쳤다. 미쳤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운인 어때? 아, 그래? 음! 음!
こちらセットのあラーメンの味変です。 Change mind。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Change taste。
아, 이거를 해 하면은 다 에리아 패스밖에 안 나오네.
味変のレモンです。
그지? 그러게. 맛있겠다.
ちょっと回しちゃってもいい？はい。
細かいやつ。
되게 금방 나온다. 아.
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ファイター赤一つで。
잘 먹겠습니다. 회부터 먹어보겠습니다. 특이해? 진짜 막 달라? 음, 진짜. 음. 음. 이게 뭐야? 식초인가 아니면 참기름인가? 음, 난 좀 먹고 뿌릴러.
あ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こも置いてあるから。
근데 생선 육수인데 고기 넣는 것도 특이하다. 그치? 아니? 음. 뭐지?